근데 머리 어떻게 하시게요?
그냥 커트 이제 머리가 하도 길어가지고 커트를 하고 싶어서 왔는데 이제 제가 생머리다 보니까 이렇게 항상 머리가 길면 버섯머리가 돼서 버섯머리보다 그냥 일반 약간 다운펌한 것 같이 네, 약간 그런 머리 좋아하는데 그런 식으로 커트를 이번에 해보고 싶어서.
응, 응. 좀 들어가니까. 어. 일단 옆에 지금 투블럭이잖아요. 투블럭은 칠 거예요?
옆에는 좀 그게 나을 것 같은데.
투블럭으로?
네, 뒤에는 그냥
상고. 머리가 생머리에다가 탈색을 해가지고 일단 파마는 못해요. 아마 여기가 다 이만큼이 다 탈 거예요. 그 뒷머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 좀 올려쳐도 돼요? 뒷머리?
네네.
어, 좀 올려치는 걸로 할게요. 너무 버섯 같다고 해야 되나? 뒷모습이? 볼륨이 여기가 너무 낮은 상고여가지고 볼륨이 안 사니까 좀 올려칠게요. 옆에 평소에 몇 밀리로 밀어요?
소프트블럭으로 한
근데 소프트 투블럭으로 하기 너무 짧은데? 길러줘야 돼요, 조금 더. 이게 내렸을 때 이렇게 뚜껑 지는 느낌 있잖아요. 여기가 약간 뭉쳐있잖아요? 윗머리가 여기까지 있어요. 밑에까지 있어요.
네.
이게 생각보다 길어가지고 길이는 살리고 이 위에 버섯 같은 느낌만 없앨게요.
네네.
숱도 안, 하나도 안 친 것 같은데? 그냥 이런 느낌? 이게 한계예요.
네.
나머지는 고데기로 또 조금 잡아줘야 될 거예요. 많이 올려칠게요.
네.
앞머리가 지금 일자잖아요.
네.
앞머리 어떻게 하지 그러면? 눈썹 가릴 정도로?
네네. 눈썹 딱 가릴 정도? 저번에 눈썹 밑으로 잘라달라 했는데 눈썹이 밑에 가게 잘라주셔가지고 <laughs> 처피뱅을 강제로.
네. 아 근데 확실히 뒷머리 잘라내니까 괜찮다 이제. 머리 괜찮아요?
네.
고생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